이번 시간에는 고수들이 등반이나 벽체 하강 시 고수들이 사용하는 하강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카라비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내려오는 로프가 되겠죠. 여기서 손에 쥐고 있는 로프를 뒷면으로 가게 합니다. 이런 모습이 되겠죠. 여기서 카리바나를 집어넣게 되면 됐죠. 이것이 바로 고수들이 사용하는 벽체 하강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른손으로 조절을 하게 되겠죠. 풀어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벽에서 내려오는 로프를 뒤에다 두고 앞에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카리바나를 체결하고 이 부분은 벨트에 매, 매, 벨트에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체중이 실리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가겠죠. 그래서 오른손으로 조절을 하는 겁니다. 이 방법은 초보들은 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사용하는 방법은 고수들, 다시 말해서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하강 매듭이 되겠습니다. 등반이나 벽체에 사용하는 하강 매듭이 되겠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보면 페인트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방법이요. 자, 뒷면을 가게 합니다. 손을 손바닥을 위에 얹죠. 여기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동해서 두 고리를 잡고 카리바나에 체결하면 되겠습니다. 두 가닥이 이 카리바나 안속에 들어가 있는 거죠. 지금 상황이. 이렇게 고수들이 사용하는 벽체 또는 등반 시, 등반 하강 시 사용하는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겹 접고 원가닥 감은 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두 겹으로 접었습니다. 지지대를 감싸고 긴 로프를 고리 속에 당겨 새로운 고리를 만듭니다. 로프를 위에서 아래로 완전히 회전하여 고리를 만든 후 기존의 고리 속에 집어넣고 당겨주면 튼튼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요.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지지대를 감싼 후 긴 로프를 당깁니다. 위에서 아래로 원로프까지 감아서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에 넣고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로프에 지지대를 감싼 후 긴 로프를 당겨서 짧은 로프는 끝가닥은 위에서 요거까지 긴 로프까지 감아서 고리 속에 통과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듭을 완전히 좌우로 흔들어서 단단하게 완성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겹을 접고 원가닥을 감은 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말뚝 매듭 후 특별한 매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뚝 매듭을 만들 때는 로프를 이렇게 대야 되네요. 이렇게 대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긴 로프와 짧은 로프가 위에서 나란히 들 수 있게끔 하면은 말뚝 매듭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겹쳐줍니다. 겹친 상태에서 짧은 가닥을 지지대에 감고 이 로프를 반으로 접어서 두 개의 고리 속에 집어넣어주면 당겨지겠죠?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로프와 짧은 로프가 위쪽에 온다고 했습니다. 위쪽, 반대편에도 위쪽에 합니다. 짧은 로프와 긴 로프 들 수 있죠. 둘 다 위쪽입니다. 이 상태에서 두 개를 겹칩니다. 겹친 상태에서 짧은 로프를 가져와 지지대에 감은 후 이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두 개의 고리 속에 집어넣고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푸는 방법은 당겨주면 되겠죠. 됐습니다. 자, 한 번 더 말뚝 매듭. 긴 로프도 위에 올라가야 되고 짧은 로프도 위에 올라갑니다. 두 개를 다 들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서 겹칩니다. 뭔가 좀 이상한데. 자, 겹칩니다. 집어넣고 고리를 감싸서 두 개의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끝가닥을 두 개의 고리 속에 집어넣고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말뚝 매듭 후 고리 속에 통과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견고한 매듭이 탄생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죠. 평행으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긴 로프, 짧은 로프 평행을 가고 여기서 접어주면 말뚝 매듭이 됩니다. 집어넣어주면 매듭이 되죠. 가축에게 사용할 수 있는 매듭법이 되겠습니다.